자, 그러면 오늘의 첫 코너 시작해볼까요? 파릇파릇한 봄 기운을 받아서 외쳐봅시다. 네, 지식성장 프로젝트 자신감 뿜뿜.
뿜뿜!
네, 자신감 뿜뿜 이 시간은요, 박사학위 4개에 빛나는 자현스님께 한 주에 한 가지씩 완전 호기심 돋는 주제들을 골라서 지식과 지혜를 구해보는 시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매주 다양하고 새로운 주제들로 흥미를 끌고 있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어떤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할지 주제 펼쳐주시죠.
자, 오늘 준비한 주제는요, 이렇게 기도 이제는 제대로 한번 해보자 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빠밤.
이번에 글씨체도 예쁩니다.
맞아요.
<laughs> 글씨가
책으로. 예전에는 항상 대충대충이었는데.
오늘 기계의 힘을 좀
진짜
예.
빌어서.
기도에 대한 건 저는 정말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되게 흥미로울 것 같아요.
저도 궁금했어요.
<laughs>
제가 이번에 뭐 기도책을 하나 만들어서
네.
네.
잘 팔아먹고 있습니다.
네.
아, 몇 세까지 찍으셨어요?
뭐 이제 기본적인 건 다 돌리고,
이제 시작하는,
예.
이제 또 새로 찍고 뭐 이렇게 해서 잘 되고 있어요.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새해 들어서 분명히 올해는 기도 좀 해보고 싶은데
네네.
맞아, 맞아요.
이런 분들 계실 텐데 집에서 시간을 정해놓고 해야 되는 건지 108배를 해야 되는 건지 절에 가면 기도빨이 더 나는 건지 이런 거를 또 정리를 해주셨을 것
잘 모르니까.
기도빨.
같은데요.
오늘 한번 이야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개인적으로는 사실 불교 안에 기도하는 방법이라든지 기도 대상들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좀 이제 어떤 식으로든지 매뉴얼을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이걸 좀 범주 구분을 좀 해야겠다라는
네.
네.
생각을 했어요.
네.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스님은 기도할 시간도 별로 없는데 <laughs> 기도법을 쓰는 거는 좀 이율배반적인 거 아니냐. 근데 사실 저 같은 사람이 안 쓰면 누가 쓰겠습니까?
그쵸.
그렇죠.
저희 박사 탄호스님.
왜냐면 두 종류가 있는 거예요, 사람이. 그러니까는 미술 전공자가 있는 거고 미술사 전공자가 있어요. 그러니까 미술 전공자는 직접 그리는 사람. 근데 그 미술에 대한 품평을 하는 사람은 그리는 사람들이 하는 게 아니고요.
네.
눈하고 입만 있는 사람들이 해요. 이게 굉장히 재밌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를 짓는 사람, 시를 평하는 사람.
네.
어떤 뜻인지 아시겠죠?
네.
네네.
그러니까 시를 평하는 사람이 시도 짓기는 져요. 하지만 시를 짓는 사람이 훨씬 더 잘하죠.
네.
하지만 이 사람이 더 평가는 잘하느냐? 그거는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따끈따끈한 신간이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는데요. 예리나 씨, 저희 신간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스님께서 기도에 대한 모든 궁금증들을 풀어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신간을 내셨습니다. 이걸 제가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 스님 기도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 라는 따끈따끈한 신간입니다.
제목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왠지 방송에서 우리의 대사 같아요. 스님 기도를 어떻게 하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
네, 스님, 기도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
<laughs>
그러게 이게 사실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이런 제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작가가 짓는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실제로 그렇진 않아요.
<laughs>
이건 출판사에서 다
출판사에서.
맞아요.
역시 저희 자신감 있는 그대로 다 알려드립니다.
하는 거고요.
네.
작가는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래 주장했던 거는
책 이름.
불교 기도의 모든 것, 한
기도의 역사.
기도의 역사.
권으로 보는 불교 기도의 모든 것, 뭐 이런 식으로 총서류 개념을 주려고 했었던 거고요. 실제로 기도에 관련된 것들, 불교와 관련된 것들은 다 정리를 해보려고 했었어요.
음,
네.
그래서 불교의 이제 이게 장점이자 단점인데요. 백화점 같다는 거죠. 전에도 한번 그런 얘기를 잠깐 했었었는데, 그래서 기독교 같은 경우는 일종의 보건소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병을 가지고 가도 그 의사분이 한 분밖에 안 계시는 거고 그분이 다 처리를 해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모든 일을 그냥 하나님에게 기도를 하면 되는 거예요.
아, 그쵸. 하나의
근데 불교는 어떤 경우는 부처님 할 때도 있고, 어떤 때는 보살한테도 할 때도 있고, 그러니까 뭐 관세음보살, 뭐 지장보살, 그 다음에 어떤 때는 신중한테 할 때도 있고, 어떤 때는 다라니 기도를 할 때도, 어떤 때는 절을 할 때도 있고, 어떤 때는 뭐 산신한테 해야 되고, 뭐 칠성, 복잡합니다.
보살님들, 문수보살. 네.
그래서 예, 기도를 해도
종합병원 같은 느낌이네요. 예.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아니 어려운 게 아니고 일종의 맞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맞춤형.
그러니까는 기성복과
뷔페, 뷔페.
네.
맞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효과는 그게 더 좋은데 문제는 어떤 게 나한테 맞는 건지에 대해서 찾는 그게 생각보다는 좀, 그러니까 그 부분을 자기가 공부를 해야 되는 부분이 존재하는 거예요.
그게 어려워요.
네.
그래서 기도하는 스님들도 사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확한 갈래를 잘 못 쳐주세요.
음,
그러니까 제가 그런 얘기 하거든요. 김치를 맛있게 담그는 사람이 김치를 맛있게 담그는 법을 꼭 잘 가르쳐 주는 것은 아니다.
맞아.
어, 그쵸.
하긴 뭔가 잘하는 사람이 그걸 잘 가르치는 건
그냥
꼭 잘
아니죠.
네,
가르치는 건 아니고.
네.
그래서
얼만큼 넣어야 돼 하면 대충 <laughs> 이렇게 하니까.
정리하고 이런 거는 사실 우리 같은 사람 전문이에요. 그래서 그 연원부터 이렇게 찾아가지고 쭉 다 정리를 해놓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게 이제 이런 책.
음,
그래서 제가 처음부터 그런 얘기들도 써놨어요. 그러니까 서울에 가는, 뭐 부산에서 예를 들어 서울에 가면 방법이 다양하게 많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버스를 타고 갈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뭐 기차를 타고 갈 수도 있고, 비행기를 타고 갈 수도 있고, KTX를 타고 갈 수도 있고, 속도를 중심으로 할 거냐, 뭐 걸어가는 사람도 있겠죠.
네.
구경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요. 그러니까 구경을
음,
목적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하거나, 아, 그렇죠.
네.
그러면 조금 더 천천히 가도 관계가 없고, 어떤 사람들 같은 경우는 차라리 그냥 느린 걸 타고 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새마을.
그게
<laughs> 새마을.
정말 무궁화,
아니 새마을 정도가 아니고 그거보다 더 떨어지는, 그러니까 무궁화 이상은 없잖아요.
무궁화.
이하는 없잖아요.
네,
네, 무궁화.
그런 걸 가지고 그런 게 기차 여행이지, 이렇게 막 가는 게 뭘 대단할 게 있어?
무궁화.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자기에게 맞는 방식들을 찾아가는 것.
네.
그래서 다양성을 제시해주고 이런 것들은 이래요.
음,
그 다음에 기도라고 하는 것의 가장 큰 목적 중에 하나는 어떤 일의 성취라고 하는 부분.
네.
그래서 거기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어야 돼요. 근데 사람들이 목적 없는 기도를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음, 목적 없는 기도.
그러니까 목적이 없는 건 아니고 목적이 불분명한 기도. 그러니까 아니에요.
마음가짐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근데 세상을 살 때 거의 다 똑같아요. 이 룰은 거의 공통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길에서 내가 지금 위급한 상황에 닥쳤어. 그러니까 몸이 갑자기 아파. 뭐 아니 그럼 뭐 맹장이 뭐 터졌어.
네.
그래서 이렇게 쓰러져 가고 있어도 예를 들어서 도와주세요 라고 사람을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다 보고만 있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꼭 나서야 되나?
어디가
라고 하는 그 생각 때문에. 그런데 한 사람을 집어서 당신이 도와주세요 라고 하면 그 사람이 신고해 준다는 거예요.
지목해서.
네.
음,
뭐 119나 이런 데 바로 신고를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수일 때 오히려 더 이런 게 밀려나는 거예요. 그래서
네.
음.
제가 그런 얘기도 하거든요. 제가 다른 책에는 그런 얘기 썼는데 선물을 많이 받고 싶으면 선물을 받을 때 선물 목록을 미리 준비해 놔라.
<laughs> 약간 주변에 흘려야죠. 나 요새 뭐 장갑 괜찮은 거 있던데 뭐 이런 식으로.
아니, 손이 시렵더라고.
아니, 그러니까
막 이렇게.
<laughs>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는 뭐 삼촌이 조카한테 생일이에요. 그래서 생일 선물 뭐 사줄까? 이렇게 했을 때 조카가 이 삼촌의 경제력이나 이런 걸 다 파악하고 <laughs> 거기서 불러야 돼. 저 삼촌은 한 10만 원 정도 이상 부르면 안 되겠다.
계산적으로. 그러니까,
근데 그 삼촌에게 예를 들어서 자기가 진짜 좋은 게 뭐냐면 노트북이었어. 그래서
네.
음,
노트북 200이요. 이렇게 부르면 아무것도 못 받고 그 다음에 그 삼촌은 물어보지도 않아요.
네, 그렇죠.
아, 무리하니까.
네.
네, 그래서 다 그 눈높이에 맞추는, 그걸 부처님식으로 말씀드리면 대기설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음, 대기설법.
그 상황에 맞춰서, 그 눈높이에 맞춰서
대기설법이 뭐죠?
눈높이에 맞춰서 적죠.
적절한. 그래서 기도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얼마나 이 문제를 극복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그러니까 그냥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맞는 걸 해야 돼.
뭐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뭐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이게 아니고 구체적인 거.
음,
음,
구체적인 게 어떻게 됐으면 좋겠어요.
구체적인 거.
음,
부탁할 때도 마찬가지인 거고요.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부처님한테 알아서 해주세요라고 하면 그건 너무너무 힘든 일이에요. 물론
음,
구체적.
알아서도 해줄 수 있죠. 그게 뭐가 똑같은 거냐면 이제 우리가 너 뭐 먹을래? 이러면 아무거나.
아무거나. <laughs> 제일 어렵죠.
이게 굉장히 피곤하거든요.
네.
그쵸.
나 이거 사줘. 안 그러면 난 이거 먹을래 라고 했을 때 훨씬 편해요.
음,
그래서 부처님도 마찬가지예요. 부처님이나 보살님들도 그게 문제는 또 뭐가 있냐면 한 사람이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여러 사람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사람은 구체적인 걸 얘기해. 나 뭐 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이렇게 구체적인 거.
음,
나 이번 생일 선물로 나 카메라 사줘. 카메라 사줘. 카메라 사줘. 이렇게 하는 사람하고 <laughs> 나는 좋은 거 갖고 싶어 라고 말하는 사람하고 누가
카메라 사줄 것
카메라가
될 것
같아요.
당연히.
같아요. 그런 거예요.
네.
구체적으로 계속 찌르면
네.
음,
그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기도에서는 목적이 분명히 뚜렷해야 돼요.
음,
그리고 어떤 쪽이 되느냐에 대한 것도 생각해 봐야 돼요. 사실 불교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불교니까 부처님을 모시는 종교잖아요. 그리고 중간에 실제로 부처님을 모셔놨어요.
네.
음,
불상.
그런데 기도할 때는 관세음보살이나 뭐 지장보살이나 이런 기도를 중심으로 해요.
네.
네.
그리고 보통 사시기도 끝날 때도 되게 재밌는 게 정근은 석가모니 부처님을 앞에 모셔놓고 정근은 관세음보살을 하다가 맨 마지막 끝날 때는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이렇게 아주 이게 조금 이상한 방식을 써요.
네. 음.
그러니까 기독교인데, 예를 들면 기독교인데 하나님을 안 믿고 하나님을 상징으로 세워놓고 다른 신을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다시 하나님 이렇게.
음. 하나님.
이게 이율배반적인 것 같지만 실제로는 어떤 쪽이 더 강하냐가 아니고 누가 더 내가 바라는 것을 효율적으로 들어줄 수 있느냐의 문제가 존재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각자 다 뭐 어떤 이제 제가 옛날에 어떤 노스님께 듣기로는 뭔가 불교적인 깨달음을 원하면 석가모니불을 계속 기도에 주력하라고 하셨고, 사업상의 난관이나 뭔가 자비롭고 긍휼함이 필요하면 관세음보살님을 찾아라. 그리고 돌아가신 분들이 뭐 좋은 곳으로 가서 좋은 몸 받기로 극락왕생하기를 바라면 지장보살님에 대한 기도를 해라.
극락왕생.
이런 식으로 타겟을 정하라는 것이죠.
뭐 그런 식으로 되는 건데요. 지금 뭐가 있냐면 부처님이 만약에 대통령이면 보살들은 그 밑에서 보좌하는 그런 장관이라든지 안 그러면 수석이에요.
장관. 장관급. <laughs> 네.
네.
그래서 실무진들이거든요. 그래서 대통령한테 민원을 넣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제로 대통령이 처리하는 건 아니에요.
그 전담.
그래서 그것들이 어느 부서 쪽에 적합한 건가에 대한 판단을 해야 되고, 어떤 거는 이 장관이라든지 안 그러면 수석들이 하는 일이 아니고 그 밑에 실무자들이 하는 일도 있어요. 그러니까
음.
그게 화엄성중인가요, 실무자들은?
예를 들어서, 그렇지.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 집 앞에 지금 하수도가 막혔어. 그걸 뚫어야 돼.
네.
그러면 그건 대통령한테 민원을 넣는 게, 청와대 민원을 넣는 게 아니에요. 구청에 전화를 해야 되는 거예요.
구청에다, 예.
맞아요, 맞아요.
그거는. 그러니까 그런 거는 화엄성중을 한다거나 뭐 산신을 한다거나 안 그러면 뭐 칠석을 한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다가 다 전공들이 갈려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부 전공들이 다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자기에게 맞는 걸 했을 때 훨씬 더 쉽고 효율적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한테 안 맞는 거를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힘은
음.
이상한 결과 나오죠.
많이 들였는데 이산이 아닌갑다.
결과가.
<laughs> 이상한.
아,
왜 나는 이렇게 빨리 안 될까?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안 되는 이유가 있어.
방법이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공부도 마찬가지고 사실 목적을 세울 때도 마찬가지고 대부분 비슷한 오류들을 범해요. 그러니까 효율성을 중심으로 할 거냐, 안 그러면 크게 이렇게 모양을 중심으로 할 거냐, 이런 것들에 대한 판단들은 해야 돼요.
음.
그래서 그런 방향들을, 기본적인 것들을 내가 찾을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뭐하고 똑같은 거냐면 내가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눈이 안 좋은데 그냥 병원에 가서 어디서부터 시작하는지를 잘 모르는 거야. 그러면 내과에서 시작하고, 외과에서 시작하고 이런 식으로 가면 계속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눈이 안 좋으면 이건 안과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되는.
예, 귀가 안 좋으면 이건 이비인후과야. 이 정도는 매치를 시킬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불교 특유의 다양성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이제 개신교 같은 경우는 성경을 만들
하나로.
때도 뭐 킹 제임스 목사 버전에서 그게 거의 국제적으로 한 버전이 쓰여서 대부분 기도를 한다면 개신교 신자들은 이 성경 어디 어느 절에 보면 기도를 이렇게 했었으니까 우리도 이렇게 따르자 이렇게 뭔가 정리된 게 있는데 불교는 수많은 세월 동안 인도와 중국과 한국과 일본을 거쳐서 각지의 다른 명상법, 수행법, 선불교가 모두 섞여 있다 보니까 이걸 하나로 통합돼서 이렇게 뭐 통합돼서 정리된 책, 근데 개신교는 항상 모든 게 사람들 간에 뭔가 dispute가 생기면 불합치가 생기면 성경을 보자, 성경 어디 몇 절 뭐 있는지 보자 하는데 불교는 각자의 전통이 다르다 보니까 각 국과 네, 그 부분이 다양성 때문에 예, 힘든 것 같아요.
맞아요. 찾아보기가 어려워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아니, 그게 이제 획일화된, 비획일화된 사회에서는 그게 이제 장점이었고, 그게 서구가 어떻게 보면 갑자기 도약할 수 있었던 힘이었었고요.
음,
사회가 안정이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다양성 자체가 존중되는 사회로 바뀌어요.
네.
그래서 지금 불교는 사실 굉장히 좋은 이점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그런 다양성을 우리가 활용하기 위해서는 기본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하고 똑같은 거냐면 세상에 게임이 두 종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는 무슨 일반 이런 주부들이 하는 뭐 고스톱 같은 이런 단순 게임, 그러니까 장기 바둑, 아니, 바둑은 좀 복잡한 게임이고, 뭐 장기 알까기, 뭐 이런 식의 간단한 게임들, 간단한 보드 게임 같은 경우들, 그런 것들은 사실 배우는데 얼마 안 걸려요.
네.
네.
음.
얼마 안 걸려요. 하지만 거기서 깊이 오랫동안 할 수 있느냐? 그거는 아니에요. 결국 별로 재미가 없는 게, 왜냐하면 특히 이렇게 다양성 사회 속에서는 더 재미가 없어요.
쉽게 질리니까.
그래서 실제로는 그런 게임들이 비율이 점점점 줄어든다고요. 그러면 요즘 애들이 하는 게임 있잖아요.
음,
요즘 젊은 사람들이 하는 게임, 익히는 데만 열흘에서 한 20일 정도 걸려요. 족보도 엄청나게 많이 외워야 돼요.
계속 바뀌고.
음.
게임을 하는 얼굴들은 아닌데 외워야
<laughs> 게임을 하긴 하는데
이럴 때는 행세해야 돼요.
될 게
아, 게임이요?
게임을
뭔데? 그거 이렇게 해줘야 돼요.
수백 개가 넘어요.
맞아요, 많아요, 많아요.
기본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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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요.
개념이 수백
맞아.
네.
개가 넘어요.
그러면 이제 실용적인 측면에서 볼 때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한마디로 좀 한번 들어볼 수, 팁을 좀 들어보자면, 예를 들어보자면 저희 지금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뭐
음, 생활 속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마음가짐으로.
한 50대, 60대 보살님 한 분이 아들이 취업이 안 돼요. 취업이 좀 이따 면접을 보는데 면접이 2주 남았, 3주 남았어요. 그래서 3주 동안 어떻게 하면 될까요?
복잡하기 때문에 거기에 그 해법들이 있어요.
네.
그걸 운영할 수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교는 이미 다양성이라는 걸 갖춰놨는데 그거를 운영하는 힘이 지금은 떨어진 거예요.
어떻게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이런 지도라고 할 수 있는 어떤 매뉴얼을 지금 만들어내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것들을 전부 일일이 설명을 해주고 그 다음에 그것들만 보면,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것과 대응하는 기도를 찾을 수 있는 얘기까지 해놨어요.
음.
음.
그래서 내가 이것을 원하면 이런 식의 기도가 타당할 거다. 근데 문제는 그것만 페이지만 봐서는 안 되고 전체는 다 읽어봐야 돼요.
나
그래야 전체를 다 읽어봐야 자기가 판단이 서.
게임 매뉴얼이네요.
잠깐 왠지
네, 그렇지.
전체를 다 읽어보고
이 책을 왠지 사셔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요.
요약, 요약.
네이버에서도 후기 올려야 되고.
<laughs>
딱 치면 나오게.
맞아요.
그리고 이게 재밌는 게 한번 익혀놓으면 이거는 그냥 절 안에서는 계속 그러니까는 돌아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고, 또 뭐가 있냐면 불교 절 안에서 내가 절에서 올리는 기도들이 다양한 게 있어요. 그 절에서 시행하는 기도들, 뭐 정초기도든지 뭐 백일기도, 사실 거기에 관련된 것도 맨 뒤에다 써놔서 1년 동안 어떠한 어떠한 절에서는 기도들이 있어요 라는 거 써놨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특징들을 잡아서 아, 이거는 이런 기도니까 내가 여기서 동참해서 이런 식의 효과를 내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 라는 생각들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개인이 기도할 때 사실 나에게 맞는 기도는 뭔가.
네.
그리고 기도의 최고 궁극적 목적은 행복이에요.
행복.
맞아.
그래서 기도라고 하는 게 어떤 일을 이룬다라고 하는 거는 눈앞에 보이는 거고, 결국 그 사람이 그것을 통해서 행복하고 안정적으로 될 수 있냐. 그러니까 기도가 정신통일과 관련된 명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기도니까 뭐 꼭 절에서 해야 되고 그게 아니고 사실은 그냥 생활 속의 기도라고 하는 것들이 충분히 가능해요.
음. 그 기도하면 저 같은 경우는 뭔가 절에서 뭐 기도하고 계셔 해서 되게 많은 분들이 같이 기도를 드리거나 아니면 이제 어머니들이 아침에 이렇게 물 떠다 놓고 기도하시는 그렇게 혼자 하는 기도도 봤거든요. 근데 그러면 저희가 스님이랑 같이 기도를 하는 게 더 좋은지 아니면 그냥 혼자서 좀 집중을 해서 기도를 하는 게 좋은지 뭐가 더 좋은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는 답은 분명히 있어요. 근데 둘 다 장단점이 있는데, 그러니까 해외여행으로 말하면 뭐냐면 하나는 패키지 여행인 거예요. 그래서 인솔자가 있고 다 밥 어디서 먹는지까지 다 차려져 있어. 그래서 가기만 하면 딱딱딱 돼 있어.
아,
그게 절에서 하는 기도.
네.
음.
훨씬 편한 거죠. 그러니까 공부로 얘기하면 나는 독서실에 가야 되고 그 다음에 무슨 학원에 가야 되고 이렇게 되는 거고,
음, 패키지 여행,
네.
근데 그게 어느 정도 이상 익숙해진 사람은 이제 배낭여행을 가는 거예요.
스케줄이 있는
내
음.
자유여행으로.
방식대로. 그렇지.
음.
내 방식대로 자기가 그걸 다 컨트롤할 수 있는 거죠. 그게 자신이 없으면 패키지로 가는 게 맞고. 그래서 지금 일반적인 뭐 보통 가정주부분들이라든가 안 그러면 한 50대, 60대 이런 분들은 패키지가 맞습니다.
어,
50, 60대가 외국에 배낭으로 가면요, 꽃보다 할배도 이서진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나름 패키지 여행이었죠.
이서진이 없으면 그게 절대 안 됩니다.
되죠.
그러면
저 이번에 이집트 갔는데 그 뭐지 그 뭐 피라미드 있었죠.
맞아요.
혼자 들어가려고 했더니 소매치기 애들이 쳐들어왔거든요.
네네.
바로 나가서 거기 있는 패키지 하나에다가 가다 먹고 그렇게 들어갔어요.
어머.
그래서 지금
아,
위험한.
말씀 너무 와닿습니다.
저 패키지랑
<laughs>
음.
자유여행, 배낭여행.
예.
한마디로, 네.
그래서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공부도 잘하는 학생은 혼자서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네.
근데 그렇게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같이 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거기에 인솔해주는 선생님 같은 가르쳐주는 분들, 그래서 절이라고 하는 게 마라톤도 그런 얘기 있잖아요.
학원을 보내야죠. 음,
혼자서는 마라톤을 완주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누군가
맞아요.
같이 뛰어주는 사람이.
옆에서 뛰기 때문에 완주하는 거고, 그래서 그 훈련할 때도 같이 뛰어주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뭐 한 30km씩 뛰어주고 이렇게 하는 그런 분들이 있는 것처럼, 그래서 기도는 결국 자기 기도지만 그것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분이 이제 스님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절인 거고, 그리고 실제로 기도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스님이 적절하게 인솔을 해줬을 때 기도가 잘 되는 게 있어요.
네.
음,
음.
그래서 그러니까는 패키지 여행으로 말하면 인솔자 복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인솔자가 너무 무성의한 사람 나와가지고 계속 물건이나 팔려고 하고 <laughs> 이러면 피곤합니다 이게.
어, 후기 이제 남기고.
네.
근데 너무너무 깔끔하게 잘하는 분들이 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우, 이거 굉장히 잘하는데? 그래서 기도도 실제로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보살님들도 절에 가시면 그 스님 굉장히, 그 스님이 마음에 들어서 기도를 해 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그 스님이 어떻게 되면 옮겨가는 경우도 있어요.
인솔 잘해주셔.
네.
옮겨가면 그 절을 안 가고 옮기는 경우도 있어요.
스님 따라서.
네.
네, 스님 따라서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기도 자체가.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장소에 대한 매력도 있어요.
아무, 네.
어, 맞아요. 장소.
장소에 대한 매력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그 절에서는 기도가 잘 돼 라고 하는 데도 있고, 그 절 중에서도 어떤 데가 나랑 좋아 라고 하는 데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찾아서 하는 거는 굉장히 그러니까 효율성이죠. 그리고 이제 제가 아까도 그런 얘기 했지만 기도라는 게 결국 자기 중심을 잡고 자기를 정리해서 내면을 정리해서 명상으로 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는 걱정이 별로 없는 분들, 그 다음에 중장기적으로 볼 때 그렇다는 얘기고, 실제로 무슨 뭐 자녀분이 지금 취업을 해야 되고 안 그러면 뭘 성공을 해야 되고 이런 상황에서는 사실 부모 입장에서 그걸 도와줄 수가 없거든요. 애가 시험을 보는데 뭘 특별히 해줄 만한 게 없는 거야.
그쵸.
그러니까 내가 너를 위해서 이 기도를 해줄게 라고 해서 어떻게 보면 대신 지어줘 어떤 뭐 짐을 하나 짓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수능이나 이런 거 볼 때도 어떤 분들은 그런 분들이 있어요.
마음을 나누는 거네요.
수능 시간 전체 동안 그 밖에서 기도, 아예
어, 맞아요.
네.
그 시험 보는 고사장 문을 잡고 기도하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절을 하면서 그 시간, 그 몇 시간 동안, 그러니까 하루 종일이죠.
네. 절하시면서 계속.
네.
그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그렇게 하는 게 꼭 무슨 뭐 예를 들어서 그 자녀에게 꼭 힘이 되느냐라고 할지 모르지만 최소한 그게 그 부모님 입장에서는 내가 자식을 위해서 해줄 수 있는 최선을 다했어라고 하는 게 일차적인 거고, 그리고 그렇게 정성을 들이면 사실 공든탑이 무너지리라고 하는 얘기처럼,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부모님이 그렇게 열심히 기도를 하면 사실 자식 입장에서
음.
부담스러워요. 자식 입장에서는.
<laughs> 엄청 놀 수가 없어요.
부담스러워요. 네.
옆에서 절에서 계속 하고 있으면 이게
미안해서라도 이제 막,
네.
맞아요.
조금 게임이라도 할까 이렇게 컴퓨터 켜고 있는데 저쪽에서 계속 절하고 있어.
에이,
들어와서 너 공부해라, 공부 안 하냐 잔소리를 하면 차라리 사람이 피해가는데 이게
네.
말도 없이 이렇게.
뭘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맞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공부를 한 거죠. 부담을 주려고 기도를 하신 거지 뭘 부탁하는 거 아니었어요.
<laughs>
어머니의 큰 그림.
그래서 지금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효용성이라고 하는 부분을 생각해야 돼요. 그러니까 두 가지를 다 생각을 해야 되죠. 그래서
한마디로 기도 초심자분들은 이제 주변 절에 가서 뭔가 처음에 인도를 하는 스님이 계신 곳에서 해보는 게 좋다. 지금 그러면 3월인데 3월엔 무슨 기도가 있죠?
예. 3월에는 보통 이제 지금은 백일기도가 입제가 된 상황이 있고요. 정초 백일기도, 정초기도가
네.
음.
끝나고 그 다음에 정월 대보름부터 아마 백일기도가 보통
아, 그때
네.
들어갔을 거예요.
시작을 하는구나.
그렇게 해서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조금 있으면 이제 부처님 오신 날 관련해서 또 움직임들이 있죠.
네.
그래서 기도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이렇게 오래 사는 시절에는, 지금같이 이렇게 100세를 막 살고 하는 시절에는 기본적으로 배워야 될 기본 요건 중에 하나예요.
네.
그래서 사람이 당당하고 뭐 자신이 힘이 있을 때는, 저도 사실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보통 때는 관세음보살을 잘 안 찾아요.
네. 순탄할 때는 별로 절박하지가
힘들 때.
아프면.
않으니까.
네.
네.
그래서 절실함이 있어야 사실은 기도는 더 잘 되는 건 맞지만, 그것이 행복과 연결시키기 위해서는 꾸준한 어떤 노력들이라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음.